왜 한국 도심에서는 까마귀를 볼 수가 없을까요? 기분 나쁜 소리와 그리고 동물들의 시체를 파먹는 그런 습성 때문에 사람들에게는 길조가 아닌 흉조로 취급받는 까마귀. 오늘의 이야기는 일본 사람들의 흥미로운 질문으로부터 시작해보려 합니다. 까마귀가 없는 한국이라는 검색어로 검색을 해보면 일본 사람들의 재미있는 스레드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처럼 한국에 왔던 일본 사람들에게 가장 놀라운 것 중 하나가 바로 한국에서는 까마귀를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번식력이 엄청난 이 까마귀는 일본에서 흔하다 못해 아주 골칫거리인 존재인데요. 이렇게 쓰레기 더미를 뒤지다가 쓰레기 봉지를 터뜨려서 길을 아주 난장판으로 만들어 놓기도 하고, 그리고 사람들의 장바구니를 노리기도 하는 등 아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람들을 괴롭게 합니다. 게다가 이 까마귀는 지능이 아주 높아서 때론 하늘의 제왕 독수리를 택시처럼 이용해 먹기도 합니다. 하지만 한국 도심에서 이런 까마귀는 좀처럼 찾아볼 수가 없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까치 때문입니다. 까치는 어떻게 이런 까마귀를 몰아내고 한국 하늘의 제왕이 될 수 있었을까요? 우리에게 친숙한 까치. 사실 이 까치도 까마귀과의 한 종류인데요. 여기에 있는 모든 새들이 전부 까마귀과의 조류이고 영어로 magpie라고 하는 이 녀석이 바로 까치입니다. 까치는 유라시아 대륙 곳곳에 서식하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 까치를 한국 까치라고 합니다. 까치는 까마귀와 거의 비슷하지만 실로 놀라운 엄청난 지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물들에게 거울을 비춰보면 몇몇 동물들을 제외하고는 거울에 비춰진 자기 자신의 모습을 알아볼 수 없습니다. 아무리 영리한 강아지라고 해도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이 자신을 공격하려고 하는 적이라고 생각할 뿐이죠. 그래서 까치에게도 거울을 비춰보았습니다. 까치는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한참을 바라보더니 그것이 적이 아니며 더 나아가 자기 자신의 모습이라는 것까지 알 수 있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까치의 몸에 빨간색 스티커를 붙여놓고 거울을 보여줬더니 거울을 보며 그 빨간색 스티커를 떼어내기까지 했죠.
더 놀라운 것은 이 테스트를 통과한 조류는 까치가 유일하다는 것입니다. 까마귀도 그저 거울 속 자신을 공격할 뿐이었습니다. 이런 까치의 똑똑함은 까마귀를 제압하는 데 충분하고도 남습니다. 까마귀가 자신의 영역 안에 들어오면 까치는 동료들과 함께 까마귀를 매몰차게 몰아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까치가 없는 일본의 도심에서는 까마귀가 마음대로 활개치고 다닐 수가 있지만 까치가 서식하는 우리나라 도심에서는 까마귀를 좀처럼 볼 수가 없고 도심 외곽 지역에서 철새로 돌아다니는 까마귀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친숙한 이 까치, 농가에서는 자꾸 과일을 파먹어서 조금 골칫거리이긴 하지만 어쩌면 까치는 우리에게 길조임이 틀림없다고 할 수가 있겠네요. 만약 까치가 없었다면 상쾌한 아침에 매일 까마귀의 울음소리를 들으면서 잠에서 깨어나야 했을지도 모를 일이니까 말이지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다음번에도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